예레미야 이 장 이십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 가지고 오늘 함께 나누겠습니다. 지난주 말씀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이스라엘에게 선전포고하는 내용이었습니다. 먼저 이스라엘과 하나님이 서로 사랑했던 첫사랑의 때를 회상해 보라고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우상숭배하는 자들은 다 심판한다고 이렇게 경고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힘센 나라들을 의지하기 때문에 망하게 하는 것이라고 이제 선전포고하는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이렇게 잘 봐야 됩니다. 처음에는 처녀라는 말로 어릴 적 청소년기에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결혼한 신부로 비유하면서 그때는 하나님도 한결같은 사랑으로 사랑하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한결같이 사랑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난주 말씀에서 쭉 나오면서 이제 그 신부가 바람이 나서 이제 창녀가 된 내용이 이제 오늘 말씀에 계속 이어집니다. 이 장의 전체적인 내용은 이스라엘을 신부로 비교한다, 비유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들이 우상숭배하는 것을 이렇게 창녀로 이렇게 계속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신부가 음란한 여자로 변하는 그 과정을 염두에 두고 이 장 전체를 읽어야 합니다. 첫째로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은 이방신들만 음란하게 섬긴 이스라엘이 나옵니다. 이십 절은 새번역이나 개역이나 모두 다 너는 너의 멍에를 부러뜨리고 너의 묶은 줄을 모두 아, 끊어버리면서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근데 히브리어는요, 본문은 나는 너의 멍에를 부러뜨리고 너의 묶은 줄을 찢어버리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가 다른지 잘 보세요. 이 개역이나 새번역은 너는 너의 멍에를 부러뜨렸다고 했는데 히브리어 본문은 나는 너의 멍에를 부러뜨렸다는 겁니다. 서로 다르죠? 개역이나 새번역은 이스라엘이 자기 멍에를 부러뜨렸다는 얘기인데요. 히브리어 본문은 하나님이 부러뜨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영어의 이에스브이나 이런 여러 가지 번역들은 히브리어 본문을 따라 I broke라고 했고요. 엔아이브이는 개역이나 새번역처럼 You broke 이렇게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왜 이렇게 다르냐면 기원전 이 세기 히브리어를 그리스어로 번역한 칠십이 년 구약성서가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입니다. 근데 히브리어 동사 끝에 있는 글자 하나가 붙어 있으면 내가 부러뜨렸다가 되고, 작은 글자 하나가 없어지면, 점 같은 게 하나가 없어지면 내가 부러뜨렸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원전 이 세기 그 번역하는 사람들이 내가 부러뜨렸다라고 번역했기 때문에 그게 맞다고 보고 그렇게 번역한 겁니다. 근데 잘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일 절과 비교해 보면요. 나는 너를 심었는데 너는 바뀌었느냐 이렇게 했습니다. 누가 심었습니까? 나는 너를 심었습니다. 하나님이 너를 심은 겁니다. 그러면 앞에서도 짝도 하나님께서 부러뜨린 것입니다. 그래야 짝이 맞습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이요. 그래서 나는 너를 종자가 좋은 제일 포도나무로 심었는데 한다면 앞에서도 나는 너의 멍에를 부러뜨리고 이렇게 해야 맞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이스라엘의 멍에를 꺾어주시고 묶은 줄도 다 찢어버렸어서 자유롭게 해주셨는데, 그런데 너는 오히려 음행을 하고 있느냐 이런 뜻입니다. 나는 종자가 좋은 포도나무를 심었는데 너는 어떻게 해서 엉뚱하게 들포도나무로 바뀌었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은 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히브리어 본문이 맞습니다. 그래서 나는 신을 섬기지 않겠다는 말은 원어에서는 신이라는 말이 없이 나는 섬기지 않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무로 된 멍에를 꺾어주시고 줄은 찢어서 자유롭게 해주셨는데 하나님을 섬기지 않겠다고 한 것이지 새번역처럼 우상을 섬기지 않겠다고 다짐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꺾어주시고 줄을 끊어주셔서 자유롭게 해줬는데 거꾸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신을 해방시켜 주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자기 뜻대로 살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스라엘의 한 행동은 높은 언덕마다 찾아다니며 음행을 하고 푸른 나무 밑에서마다 너의 몸을 눕히고 음행을 하면서 신을 섬겼다입니다. 높은 언덕에 세워놓은 우상의 산당을 찾아다니고 푸른 나무 아래에 있는 우상 숭배하는 곳에 가서 음행을 했다는 것입니다. 너의 몸을 눕히고 음행을 하면서라는 말은요, 이게 똑바로 누웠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것은 창녀로서 몸을 앞으로 구부렸다라는 뜻입니다. 이게 그러면 개와 같은 자세로 엎드렸다라는 뜻입니다. 너는 창녀처럼 그렇게 앞으로 몸을 구부려서 엎드렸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음란하게 우상숭배했다는 비유입니다. 그러나 이는 또한 실제 우상의 산당의 푸른 나무 아래서 우상을 경배하는 행위로 실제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음란한 성관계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십일 절은 이십 절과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최고 좋은 순수한 씨로서 아주 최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다는 겁니다. 근데 너는 어떻게 엉뚱하게 들포도나무로 바뀌었는지 책망하고 있습니다. 들포도나무란 원어를 직역하면 이방 포도나무입니다. 순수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심으셨는데 이방신을 섬기는 백성이 된 것입니다. 이십 절은 하나님께서 이집트의 노예에서 해방시켜서 인도해 주신 것을 소의 멍에를 꺾는 것으로 비유했습니다. 이십일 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정착하는 것을 시키는 것을 포도나무 심는 비유로 비유한 것입니다. 순서를 잘 보셔야 됩니다. 출애굽을 어떻게 한다고요? 멍에를 꺾고 줄을 끄는 것으로 비유했고요. 그 다음에 가나안 땅에 정착시킨 것을 포도나무를 심었다라고 한 것입니다. 순서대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과 정성과는 반대로 엉뚱하게 우상을 섬기는 이방 포도나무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은 내가 잿물로 몸을 씻고 비누로 아무리 몸을 닦아도라는 말은요, 이십 절에서 우상에게 가서 몸을 앞으로 구부리고 음행을 한 뒤에 하는 행동입니다. 어떻게 하려고요? 더러운 거 씻고 하나님 앞에서 깨끗한 척 하려고 잿물로 씻고 비누로 씻고 별짓을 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아무리 씻어도 하나님 앞에 더럽게 얼룩진 것은 지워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다 보셨고 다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삼 절은 내가 스스로 몸을 더럽히지 않았고 바알신들을 따라가지 않았다고 감히 말할 수 있느냐라고 한 것입니다. 이십삼 절은 이스라엘의 음행을 골짜기에서 이리저리 뛰어다니는 발이 빠른 암낙타에 비유를 했습니다. 발정이 나서 어쩔 줄 모르고 날뛰는 암낙타와 같이 바알신들을 쫓아다녔다는 것입니다. 바알신이라고 복수로 말한 것은 당시 이스라엘에 여러 군데에 바알신상이 있었다는 뜻입니다. 이십삼 절은 골짜기에서 짝짓기 하는 암낙타에 비유했는데 이십사 절은 사막에서 짝짓기 하는 암나기에 비유합니다. 뭐가 다릅니까?
암낙타는 날뛰긴 했어도 그래도 깊은 골짜기 은밀한 곳에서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암나귀는요, 사막은 평지입니다. 아무것도 나무도 없는 다 보이는 곳입니다. 그런 곳에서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암낙타도 발정이 나면 정신없이 뛰지만 그래도 암나귀보다는 낫습니다. 은밀한 골짜기에서 짝짓기 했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암나귀는 발정이 나면 정신없이 확 트이고 나무도 하나도 없는 사막을 정신없이 달려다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나귀들에게 발정난 것을 알리는데, 그러면 순나귀들은 금방 알아채고 온 힘 다해 쫓아와 짝짓기를 합니다. 그래서 암내만 나면 헐떡이는 그 짐승, 그 짐승이 발정하면 남, 누가 그것을 가라앉힐 수 있겠느냐. 그런 암컷을 찾아다니는 수컷은 어느 것이나 힘들이지 않고서 발정기가 된 암컷을 만나게 된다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신들을 섬기는 것을 이렇게 발정난 암나귀에 비유한 것입니다. 그래서 암낙타는 골짜기에서, 암나귀는 그냥 사막에, 광활한 사막에서, 이런 뜻입니다. 예레미야는 음란하게 우상숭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골짜기에서 이리저리 뛰는 암낙타에 비유하고 정신없이 사막을 달려서 발정난 것을 알리는 야생 암나귀에 비유했습니다. 이십 절에서 푸른 나무 아래서 몸을 앞으로 굽히는 것도 이러한 골짜기에서 짝짓기 하는 암낙타나 환히 드러난 사막에서 짝짓기 하는 암나귀의 모습을 그림처럼 그린 것입니다. 이십삼 절도 달리는 야생 암나귀의 그림이 이어집니다. 맨발로 다니지 말고 너의 목을 돌보아 애타게 다니지 말라고 일렀건만. 무슨 말입니까? 맨발로 다니면 발을 다치겠죠? 그리고 발정 나서 소리를 질러대면 목을 상하게 하겠죠? 그래서 아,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발정이 나서 말발굽도 없이 맨발로 달려다니는 암말의 모습입니다. 온 힘 다해 달려서 수컷을 부르고 있기 때문에 목타게 다니지 말라고 한 것입니다. 목이 다 쉬었을 겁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신들과 음행하기 위해서 정신없이 달려다니고 정신없이 소리 지르는 모습을 비유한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당부에는 이스라엘은 아닙니다, 공연한 말씀이십니다 라고 했죠. 너무 점잖게 번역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쓸데없는 잔소리 하지 마십시오, 이런 말입니다. 퉁명스럽게 내뱉는 겁니다. 나는 이방신이 좋으니라고 했는데요. 이방신들이 좋으니가 아니라 이방인들이 좋으니라는 뜻입니다. 원어는 신이 아니라 이방인들입니다. 하나님의 순결했던 이스라엘이 발정난 암낙타나 암나귀처럼 창녀가 되어 이방신들과 음란한 관계를 하는 그림입니다. 그런데 이방, 이스라엘이 이방인 신들을 섬기는 것은 결국 이방신전에서 이방신을 섬기는 여인들의 뒤를 쫓아다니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방인들이 좋으니라고 한 것입니다.
비유로 말했는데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여인들을 쫓아다녔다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은 외식하는 자들의 수치를 드러내시는 하나님이 나옵니다. 이십육 절은 도둑이 붙잡히면 수치를 당하듯이 이스라엘 백성, 곧 왕들과 고관들과 제사장들과 예언자들이 수치를 당했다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란 원어에서는 이스라엘의 집입니다. 그 집을 대표하는 정치적 지도자들이 왕과 족장들과 종교적 지도자인 제사장과 선지자들을 도둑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왕과 족장들, 또 제사장과 선지자들 모두 도둑이라는 겁니다. 도둑이란 훔치다가 걸리면 부끄러움을 당하는 겁니다. 어떻게 합니까? 그냥 맞는 게 아니죠. 가진 거 다 뺏고 옷까지 홀딱 벗겨서 사람들 보는 앞에서 두들겨 팰지도 모릅니다. 전후 문맥을 연결해보면 음란하게 우상숭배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사무엘상 이십 장 삼십 절에서 사울이 요나단에게 내 어미의 벌거벗은 수치됨을 내가 어찌 알지 못하랴라고 책망할 때도 이 수치라는 말을 썼습니다. 이십칠 절에 계속 이어지는 내용도 계속해서 음란한 신들을 섬기는 말씀, 모습이기 때문에 오늘 말씀에서 사용된 그림은 간음하다가 몰래 간음하다가 들킨 그림입니다. 들키면 얼마나 부끄러움을 당할까요? 벌거벗은 채로 들켰는데 그대로 사람들 앞에 끌려나가서 부끄러움을 당하는 장면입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에서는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두고 발정난 암낙타와 암나귀에 비유했습니다. 일반 백성들은 골짜기에서 뛰어다니던 암낙타와처럼 사막에서 뛰어다니던 암나귀처럼 드러내놓고 우상의 신전에 가서 우상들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스라엘의 정치 지도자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거룩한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 앞에서는 거룩한 척하지만 알고 보니까 역시 똑같이 음란하게 섬기는 자들입니다. 근데 이들은 다만 다른 것은 도둑처럼 몰래 우상숭배했다는 겁니다. 체면이 있으니까. 그래서 몰래 간음하다가 붙잡혀 수치를 당하는 겁니다. 일반 백성들은 왜요? 수치가 없어요. 신분이 낮은 사람들이니까. 몰래 거룩하지 못하니까. 근데 왕과 족장들, 제사장과 선지자들은 거룩한 사람들이니까 거룩한 척은 해요. 그런데 몰래 음란하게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여기서 간음하다 붙잡힌 사람처럼, 도둑질하다 잡힌 도둑처럼 이렇게 비유한 것입니다. 이십칠 절은 나무를 보고 나의 아버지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나무는 다산을 상징하는 나무로 깎아 만든 여신 아스타롯을 뜻합니다. 그런데 이들은 여신을 보고 아버지라고 부르는 바보들이라는 뜻입니다. 또 돌기둥을, 돌기둥은 돌을 다듬어 만든 가나안 사람들의 남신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 돌로 만든 신들에게 당신이 나를 낳았습니다라고 한다는 겁니다. 무슨 뜻입니까? 남신을 보고는 어머니라고 말하고 여신을 보고는 아버지라고 말하는 바보들이라는 겁니다. 자기들이 섬기는 신이 아버지인지 어머니인지 남자인지 여자인지 구별도 못하는 바보들이라는 뜻입니다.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의 가장 지혜로운 자들을 암수도 구별 못하는 바보라고 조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암수 한 쌍의 신들이 음란하게 낳은 자식들 가운데 자식들이 바로 예레미야 당시 이스라엘의 정치 지도자들과 종교 지도자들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 바보들은 누가 아비이고 누가 어미인지 오줌인지 똥인지 구별도 못한다, 이런 뜻입니다. 이들이 도둑인 이유가 이어서 설명이 됩니다. 그들은 나에게 등을 돌리면서도 얼굴은 돌리지 않고 있다가 환난 당할 때는 오셔서 우리를 구하여 주십시오라고 부르짖는다는 겁니다. 무슨 뜻이냐면요, 몸은 개처럼 엎드려서 우상들에게 돌려 우상들과 음란한 행위를 하면서 얼굴은 하나님께 향하면서 하나님 도와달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가증스러운 우상숭배를 했다는 것입니다. 이들 지도자들은 사람들 보는 데서는 하나님 섬기는 척하며 거룩한 척하는데 알고 보면 음란하게 우상숭배하는 우상숭배자들입니다. 이렇게 양다리 걸치고 있다가 환난을 당하면 하나님께 일어서셔서 구해달라고 부르짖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전히 이들은 음란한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시기 때문에 간음하다가 벌거벗은 채 들킨 사람과도 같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은 이런 신들을 스스로 만들어 섬긴 신들이라고 조롱합니다. 자기들이 만들어 놓고는 아버지라고 어머니라고 부르는데 사실 누가 아버지인지 어머니인지 구별도 못하는 것입니다. 그 신들에게 일어나서 구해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나에게 구해달라고 하느냐는 겁니다. 유다의 지도자들은 유다의 성읍의 숫자들만큼 많은 신들을 만들어 놓았으니까 그 많은 신들에게 구해달라고 하라, 이런 뜻입니다. 어째서 나에게 구해달라고 하냐, 이런 말입니다. 이십구 절에서 삼십칠 절은 수치를 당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나옵니다. 이십구 절은 법정에서 재판하는 그림이 이어집니다. 너희가 어떻게 나와 변론할 수 있겠느냐라는 말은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자신들은 억울하다며 하나님을 고소했다는 뜻입니다. 적반하장이죠. 하나님을 고소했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너무 명백한 죄를 짓고도 어떻게 그렇게 뻔뻔스럽게 억울하다며 소송을 제기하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마디로 잘라서 너희 모두가 반역했다라고 결론적으로 답했습니다. 배신했다는 말보다 말은 원어보다 느낌이 약한 번역입니다. 삼십 절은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반역했다는 말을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매로 자녀들을 저들의 자녀들을 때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화가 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칼을 들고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전하는 너희의 예언자들을 죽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의 자녀를 때리니까 이들은 화가 나가지고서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칼을 가지고 찔러 죽여버렸다는 것입니다. 이는 이십구 절 끝에서 반역했다는 말을 구체적으로 설명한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을 찔러 죽일 수가 없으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을 대신 찔러 죽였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왕의 뜻을 전하는 전령을 죽이는 것은 반역 행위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선지자들을, 바른 말을 하는 선지자들을 정말로 많이 죽였습니다. 삼십일 절은 당시 사람들에게 주의 말을 잘 들으라고 합니다. 원어를 보면 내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광야가 되었느냐 아니면 깊은 어둠의 땅이 되었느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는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니던 길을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것도 없는 광야를 다녔고 대낮에도 밤처럼 어두운 깊은 골짜기도 지나다녔습니다. 그런데 그런 곳에서 하나님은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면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였습니다. 하나님은 인도하시고 대적의 손에서 지켜주시고 먹이던 분이지 광야나 저 깊은 골짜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도 모르고 지나단, 지나온 과거의 환경 탓만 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지켜주셨는데도 그 골짜기, 그 광야, 고생한 얘기만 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식들도 그럴 때가 많죠. 우리는 정말로 힘, 힘을 다해서 키웠는데 엄마 아빠가 해준 게 뭐 있어 하고서 옛날에 어려웠던 일, 잘못했던 일만 기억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바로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 하나님을 원망하며 자신들은 하나님으로부터 해방되었으니까 다시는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삼십이 절에서 하나님이 다시 말합니다. 처녀가 어찌 장신구를 입겠냐는 겁니다. 이 장신구는 처녀가 정혼을 했을 때 받는 그 폐물입니다. 그런데 정혼을 했지만 합방은 하지 않은 젊은 신부를 가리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에서는 정혼하면 그때부터 결혼입니다. 합방하는 것이 결혼이 아니고요. 정혼을 하고 폐물을 주고받으면, 그래서 약혼식이 바로 뭐냐면 결혼식입니다. 이제 막 결혼을, 결혼 예물을 결혼의 증표로 받은 여인이 어떻게 그 결혼 예물을 잊겠냐는 겁니다. 가능합니까?
안 가능하죠. 또 신부가 어찌 결혼식에 입을 예복을 입겠냐는 겁니다. 결혼식이 돼서 예복을 입습니다. 근데 예복을 어떻게 입겠냐는 겁니다. 예물은 가족끼리 결혼을 선언하는 것이고, 예복은 예복을 입고 모든 사람을 불러서 잔치를 벌이는 것입니다. 근데 신부와도 같이 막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그 언약을 잊느냐는 겁니다. 그런데도 신부와 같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미 오래전에 하나님을 잊었다는 겁니다. 얼마나 오래됐는지 날짜를 셀 수도 없다는 겁니다. 정혼을 하고 예물을 받은 새색시가 바람이 나서 떠나갔는데 얼마나 오래됐는지 모른다는 뜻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자마자, 폐물을 받자마자, 예복을 입자마자 바로 도망가서 바람이 나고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숭배를 했다라는 뜻입니다. 삼십삼 절은 하나님을 떠난 신부가 창녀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연애할 남자를 호리는데 능숙하다는 말은 사랑을 찾는 길을 어찌나 잘 준비하는지 이런 뜻입니다. 얼마나 많은 남자를 쉽게 유혹해서 잠자리를 잘하는지 경험 많은 창녀들도 와서 스승님하고 한 수 배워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제 창녀들 중에서 최고의 기술을 가진 최고의 창녀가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언약을 맺은 신랑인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풍요와 다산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는데 최고로 잘 섬긴다는 겁니다. 최고수입니다. 그 짓을 하는데 얼마나 능숙한지 노련한 창녀들도 스승님 한 수 가르쳐 주십시오. 어떻게 저 많은 남자를 다 호리는지 한번 가르쳐 주십시오. 이렇게 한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음란한 창녀들의 스승은 또 잔인하기까지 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삼십사 절입니다. 이스라엘 지도자들의 치맛자락에는 죄 없는 피가 묻어 있다는 겁니다. 원어는 죄 없는 가난한 영혼들의 피라는 뜻입니다. 그들이 담을 뚫고 들어오다가 너에게 붙잡힌 것도 아닌데 라고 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 절에 보면 도둑이 뚫어오는, 들어오는, 뚫고 들어오는 것을 보면 쳤는데도 죽었다면 죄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도둑이 가족들을 죽일지도 모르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삼 절에는 낮에는 살인죄가 된다고 했기 때문에 밤에만 그런다는 것입니다. 낮에 소리치면 사람들이 몰려올 것이기 때문에 죄가 되는 것입니다. 죽이면 죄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도둑도 아니고 아무런 죄도 없는 가난한 사람들을 대낮에 쳐 죽이는 무서운 창녀의 스승들입니다. 뭡니까? 가난하고, 가난하고 죄가 없는 백성들을 죄인으로 쳐 죽인다는 뜻입니다. 자기들 마음대로 법을 정해놓고 정죄를 해서 죄인이라고 쳐 죽이는 것입니다. 삼십오 절은 그러고도 오리발을 내미는 잔혹한 창녀의 스승이 뻔뻔함까지 겸비한 모습입니다. 저들은 나에게는 아무런 죄가 없다. 하나님이 진노하실 일을 하지 않았다라고 오리발을 내민다는 겁니다. 거꾸로 이 음란하고 잔혹하고 뻔뻔한 창녀의 스승은 상대를 명예훼손죄로 고소해서 벌을 받게 하겠다는 겁니다. 누구를 벌받게 한다고요? 하나님을 고소해가지고 벌을 받게 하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법정에 세워서 하나님을 유죄를 증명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위자료를 타내서 잘 먹고 잘 살겠다는 것입니다. 삼십육 절은 간에 붙었다 쓸개 붙었다 하다니 너는 어떻게 그렇게 지조도 없느냐라고 했습니다. 원어를 직역하면 얼마나 많이 흔들어대고 있느냐라는 뜻입니다. 네 길을 계속 바꾸면서 말이다 라고 했습니다. 흔든다는 말은 이사야 육십사 장 일 절에서 산이 흔들린다고 할 때도 쓴 말입니다. 상대를 계속 바꾸어가며 천지가 진동하도록 몸을 흔들어대고 있는 모습입니다. 물론 비유이기 때문에 그 뜻이 그 다음에 나옵니다. 이제 아시리아에게 수치를 당했던 것처럼 이집트에서도 수치를 당한다는 겁니다. 최고 노련한 창녀들의 스승님인 이스라엘은 돈도 못 받고 얻어맞고 벌거벗겨진 채 길바닥에 내던져진다는 것입니다. 삼십칠 절은 그래서 너는 거기서 두 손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올 것이라고 했습니다. 사무엘하 십삼 장 십구 절에서 다말이 재를 자기 머리에 뒤집어 쓰고 그 채색 옷을 찢고 손을 머리에 얹고 간다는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얼굴을 가리는 것이 아니라 손을 머리 위에 얹는다는 뜻입니다. 이는 슬픔을 많은 사람들 앞에서 표현하는 행위입니다. 다말이 강간을 당하고서 그 슬픔을 표현하는 것이 손을 머리에 얹는다는 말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신부도 역시 그렇게 망신을 당하고 강간을 당하고 망신을 당한 후에 쫓겨나서 슬퍼하면서 손을 머리에 얹고 나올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또 네가 의지하는 것들을 나 주가 버렸으니 그들이 너를 도와줘도 형통하지 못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신부가 의지하던 기둥서방들을 하나님께서도 버렸기 때문에 그들도 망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만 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둥서방들도 다 망한다는 겁니다. 그들이 지금은 너를 도와주는 것 같지만 그들도 망하기 때문에 너는 그들을 의지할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오늘 말씀은요, 우상숭배하던 이스라엘을 발정난 암낙타 암나귀로 비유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세상 권세와 부귀와 명예를 사랑하는 것이 결국 오늘 말씀에 나타난 발정난 암낙타와 암나귀입니다. 그런데도 세상 부귀와 명예와 이런 것을 세상 것을 쫓아다니면서도 그것을 많이 가지고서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축복하셨다라고 거짓말을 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몸은 세상과 성관계를 하면서 얼굴만 하나님께 돌리고 도와달라고 부르짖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중세시대의 교회들은 세상에서 많은 재물을 얻으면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러한 재물을 얻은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와서 교회 건물이 웅장하게 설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기독교 역시 성공에 관한 책들이 성도들을 훈련시키는 교재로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의 습관, 뭐 이런 것들이요. 비즈니스에서 성공하는 비결이 바로 교회 성장 세미나의 교재 내용으로 바뀌기도 합니다. 그렇게 성도들을 열심히 달려서 성공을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열심히 달리는 것은 바울이 복음 전하기 위해서 달리는 것과는 전혀 다른 달리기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발정난 암나귀와 암낙타들이 수컷을 부르기 위한 달리기와 똑같다라고 오늘 말씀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켜야 될 것은 순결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건 안 보시건 언제나 부끄럽지 않아야 됩니다. 근데 사람들은 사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사람들 앞에서는 거룩한 척하고 가리는데 하나님 앞에서는 안 가려요. 왜요? 하나님은 안 본다, 모른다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우리의 순결을 완전히 거룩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우리의 순결은 시편 삼십이 편처럼 모든 죄를 다 고백하고 용서를 받은 것이 순결입니다. 백 퍼센트 깨끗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거룩해서 복을 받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를 다 고백하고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숨김이 없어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만 의지하고 사랑하며 살아가는 순결한 신부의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 이상 세상 것을 짝하며 세상 것을 많이 가지고 그것을 따라가기 위해 살면서 하나님께 그것을 달라고 기도하면서 실제로는 하나님은 인정하지 않고 믿지 않는다면 오늘 말씀에 나온 창녀들의 스승님과 같이 망신을 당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